2024년 3월 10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특별 명설교 말씀. 사람의 몸은 누구나 120조의 미생물이 있다. 이것을 하나님이 조정하시면 무서운 저승사자로 명하실 수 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하였다. 주님이 성도들의 머리털 숫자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하였다. 주님이 성도들의 머리털 숫자도 다 아신다. 그래서 예수님 보혈이 성도들의 몸을 유월절 양의 피처럼 덮으시고 지키신다. 출애굽기 12장 7절에서 13절 인방은 영이다. 머리다. 우측 설주는 혼이다. 좌측 설주는 육이다. 두 증인 그룹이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듣고 두 감람나무가 되어 두 증인 그룹이 재림복음을 들고 이스라엘의 성전 바깥 마당을 전 세계를 42개월 동안 밟으리니 이스라엘 14만 4천에게 하나님이 인을 치시고 바톤을 이어받아 선교 정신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구원의 불길이 타오른다. 이방인 두 그룹은 이스라엘 성전 바깥 마당에서 장렬한 순교로 자기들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이 세상을 떠나 하늘로 천사들의 호위를 받으며 옮겨진다. 이스라엘의 14만 4천 사명자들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적그리스도와 장렬한 순교로 생을 마감하고 하늘나라로 천사들 호위를 받으며 옮겨진다. 성전 바깥을 3년 6개월간 밟는다는 한국에 잘 훈련되어진 환란 순교 사명자들과 전 세계에 감추어진 환란 순교자들이다. 이들은 지금도 순교자들끼리 영으로 다 알고 다 파악하고 왕래하기도 하며 하늘에 부름받은 사명자들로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입은 자들로서 사람은 가히 할 수 없는 시공간을 초월하여 만남을 갖고 훈련도 하는 하늘의 군대들이고 용사들이며 미가엘 군대에 속하는 자들이다. 나의 선지자와 인맥을 맺고 있는 자가 미가엘 군대에 속하였기 때문에 지휘자로서 큰 사명을 감당할 자다. 그래서 예수님 메시지의 말씀이 그 사명자를 통하여 전세계 순교 사명자들에게 전하여져서 일파만파로 성령의 나팔로 전달된다는 사실이다. 이제는 환란 사명자들에게 아낌없이 성막 성전을 인수인계하였다. 휴거 신부들은 전주인이 된 것이고 인수인계받은 환란 사명자들은 새 주인이 된 것이다. 새 주인들이 성막 성전에 대하여 잘 알고 있다. 사명자들의 시간이 임박해 왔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의 그루터기들이다. 열왕기상 19장 18절 3년 6개월이 사명자들의 시간이다. 2019년의 휴거 사건과 트럼프 재선을 볼 때 사명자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함으로 사명자들이 폭발적으로 일어난다. 이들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 그루터기들이다.
열왕기상 19장 18절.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하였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지라. 그들이 두 감람나무이고 두 증인이니 그들이 외치는 동안은 아무도 건드리지 못한다. 마치 엘리야와 같다. 이들은 하나님의 인침받은 자들이다. 하늘빛 무영교회 예수님 메시지의 말씀은 마지막 시대의 종말의 때에 환난을 통과하면서 영혼들을 구원하는 영생의 말씀이다. 벗어날고 구원의 놀라운 한 획을 그을 놀라운 예수님 메시지 말씀이다. 그 천년왕국의 성경이 되어 수천 수만의 영혼 구원의 수수의 열매들을 거두는 놀라운 인간 농사의 열매를 거두는 역사를 이룰 것이다. 그래서 말씀을 의심하여 따지고 조롱하였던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진 사실이 된 것이다. 그래서 모르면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심판은 면하지만 입으로 범죄하니 심판을 받는 것이다. 전 세계 어느 교회에서 이러한 일을 하는가다. 물질과 말씀이 풍성하게 동반자로 가는 곳은 한 군데도 없다. 성막 성전 하늘빛 무영교회 하나밖에 없다. 모세 때도 모세를 세우고 말씀을 주시며 성막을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왔다. 마지막 오메가 공중재림 휴거도 하늘빛 성막 성전인 지성소에서 하나님이 친히 이루시고 휴거 성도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이다. 지성소 성막 성전은 이 시대에 숨겨놓은 곳이고 나의 사랑하는 신부 선지자도 숨겨놓은 자이다. 휴거받을 자들은 택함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휴거받을 자들은 택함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 메시지의 말씀을 들을 기회를 주셨지만 보석 같은 생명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들은 귀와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환난에서 벗어날고 신세들 뿐이다. 전 세계의 환난의 사명자들은 그들의 사명이 끝날 때에 무저갱에서 올라온 사탄에 의하여 마지막 짐승나라의 바깥마당에 세워놓고 사명자들을 처형한다. 참혹하고 잔인하고 비참 그 자체다. 계시록 14장의 시온산은 지구가 아니다. 하늘 시온산이다. 두 증인 그룹은 3일 반 만에 살아나서 부활 승천한다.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니 그들이 발로 일어서더라 하였다. 계시록 11장 11절에서 12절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하였다. 2015년 4월부터 예수님 메시지 말씀으로 준비가 완전히 되어진 휴거 신부들이 이제는 눈앞에 칼라로 보여지는 2019년이 될 것이다. 2019년은 입을 잘 지키고 준비 잘하여 완료형 믿음이 되어 이리로 올라오라 하실 때 빛난 천사들의 호의를 받고 올라간다. 의심 많고 나태하고 눈이 멀고 귀가 가려진 라오디게아 교회들이 휴거 사건을 보아야만 다메섹 바울처럼 눈이 열리는 벗어날고 족속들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선택한 백의 민족 대한민국은 에벨의 아들 욕단의 줄기에서 욥이 나왔고 욕단 줄기에서 단군 조선이 세워지면서 알리랑은 욕단 민족의 찬송가이다.
알은 하나님이 즉 엘이다. 이랑은 너랑 나랑 함께 또는 같이라는 뜻이다. 깊은 비밀의 뜻이 있다. 휴거의 뜻이 있다. 하나님과 나와 즉 신부와이다. 신부들이랑 하나님이랑 너랑 나랑 부모랑 나랑 형제랑 나랑 친척이랑 나랑 이웃 사랑이다. 박혁거세가 알에서 나왔다는 설화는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는 뜻이다. 이스라엘에는 바벨론이 있고 동방의 조선에게는 중국이 있었다. 그러나 중국이라는 곰의 입속에 갈비 세 개가 물렸는데 하나는 티벳이고 또 하나는 대만이고 또 하나는 남북한 한반도다. 박근혜 정부까지만 해도 곰의 입속의 갈비는 아니었으나 2017년 5월 10일부터 남북이 정신적으로 하나 되고 보니 곰의 입속에 물린 갈비 세 개에 속했던 북한과 남한이 한 덩어리 갈비가 되었다. 다니엘 7장 5절 다른 짐승 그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의 입에 이 사이에는 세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다니엘서 7장의 네 짐승도 계시록 6장의 네 짐승과 같이 미국, 중국, 러시아, 빌더버그 정부다. 첫째 짐승은 사람 마음을 가졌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편에서 싸움을 하는 미가엘 트럼프다. 요한계시록에서 휴거와 관련된 성경에 네 번이 나온다. 첫째는 4장 1절의 첫 휴거자의 신부는 이방교회 신부로서 2000년 교회 시대 모든 성도들이 부활할 때 살아있는 자들은 저희와 함께 휴거되어 올라가고 계시록 2장 3장의 일곱 교회는 2000년 전 신약시대를 말한다. 예를 들면 에베소 교회는 사도시대 교회이다. 서머나 교회는 로마 황제들에게 핍박받은 교회 시대이다. 마지막 일곱 번째 라오디게아 92년 10월 28일 나팔절을 소개받았지만 범죄함으로 타락한 현대교회들이다. 사도 요한은 교회를 대표하여 재림 주님을 배웠고 일곱 교회 편지를 다 썼으니 2000년을 다 거친 것과 같고 교회를 대표하여 보좌로 휴거되었다. 계시록 4장 1절이다. 둘째는 계시록 7장 9절. 이 시기는 전 3년 반 때이다. 그 후 시간 안에 나팔절 휴거인을 받지 못한 자들이 늦은 비 은혜를 받아 헤아릴 수 없는 숫자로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이다. 셋째는 계시록 11장 11절에서 12절. 이들은 유대인 14만 4천인들에게 주님 재림을 증거한 환난 사명자들인데 예루살렘에 가서 1260일간 복음 증거를 하다가 순교를 하고 부활 승천하는데 두 사람이 아니라 그 수가 7,000명임을 암시하는 것은 두 증인이 부활할 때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짐으로 지진으로 죽은 자가 7천이라는 수인지라 관계가 깊은 것이다. 이들이 부활로 끌려 올라간다. 이들이 부활로 들려 올려지는 시기는 전 3년 반이 끝나고 적그리스도가 처참한 칼을 휘두르기 시작할 테이니 2023년에서 1260일, 즉 3년 반을 지낸 끝으로이다. 그러나 그날을 느리고 줄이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소관이다.
계시록 14장 1절 이들은 유대인 순교자들로 그 수가 14만 4천 명이다. 재림복음 마지막 주자인 한국의 순교 사명자들로 인하여 증거를 받은 이들은 부활되어 들려 올라간 시기 후 3년 반 끝이다. 제3성전을 세우고 경배하지 않으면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죽인다. 히틀러가 유대인 600만 명을 죽인 것에 그림자가 된다. 마태복음 1장 17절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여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 약 1000년간인데 계보가 14대다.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 시기까지는 약 500년인데 계보는 14대다. 바벨론 포로에서 예수님까지는 약 500년인데 계보는 14대다. 왜 14대를 좋아하실까? 14대는 70이 겹친 수라는 것이다. 계시록 12장 5절 여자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 여인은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신 환란 교회이고 여인의 아들은 유대인을 전도한 환란 사명자들인 한국인들이다. 유대인 순교자 14만 4천을 통칭하여 철창 권세를 가진 남자이다. 스가랴 14장 내용도 그림자로는 일본에 투하한 원자폭탄이었고 6.25 동란이라 하였지만 실제로는 적그리스도 단일정부 때 있을 내용이다. 그때를 아마겟돈 전쟁이라고도 하여 핵을 가진 세상 나라들이 합세하여 사단들이 하나로 뭉쳐 백마를 타고 오시는 만왕의 왕과 왕의 용사들과 대전쟁을 하여 싸우는 돔스데이다. 사도 요한이 본 백마는 진화되어 이제는 번쩍번쩍하는 하늘의 전쟁 도구이니 그 사단들은 외계인 침공이라 하여 단일 정부가 열방을 결집하는 것이다. 2015년부터 공중재림 휴거복음의 나팔을 전 세계로 향하여 불었다. 성령의 바람을 타고 사랑하는 휴거 신부들에게 편지로 날아갔다. 그러므로 말씀인 주 예수 그리스도 법궤가 되신 주님과 말씀으로 동행하는 것이고 기도는 신랑 주님과 동반자로 사랑을 나누고 교통하며 교제하는 동반자로 한 몸을 이룬 것이고 주님을 너무 사랑하니 이젠 새 찬송으로 기쁨을 신랑 주님과 같이 동반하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기도는 신랑 되는 주님과 연애하는 동반자이며 신랑 주님과 같이 동반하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기도는 신랑 되는 주님과 연애하는 동반자이며 찬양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감사와 사랑을 표출해내는 것이다. 지성소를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길 바란다.
하늘빛 지성소에 자기가 있다는 것 자체가 감격이다. 지성소에 있는 자들은 항상 공동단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나 한 사람으로 내 거룩한 신부들에게 오물이 묻지 않도록 조심하여야 한다. 철이 든 장자 맏아들이 되어야 한다. 철이 들지 않으면 어린아이가 되어 제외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계시록 4장 4절. 계시록 4장은 신부교회의 모형인 요한이 밧모섬에서 재림 주님을 뵙고 일곱 교회에 편지를 다 쓰고 성령에 감동되어 보좌로 휴거된 내용이다. 일곱 교회란 2000년 전 교회 시대를 뜻하니 교회 시대가 끝이 난 92년 10월 28일까지 요한이 죽지 않고 살아 재림 주님을 본 모형이 밧모섬 주님과 요한이다. 요한복음 21장에서 베드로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이 농담이 아니셨다. 요한복음 21장 18절에 19절 베드로가 자신이 순교할 운명을 듣고 평소 예수님 품에 안겨 식사를 한 요한의 운명이 궁금하여 여쭈었더니 주님 말씀이 내가 재림할 때까지 요한이 죽지 않고 살아있은들 너와 무슨 상관이냐는 말씀이셨다. 사도 요한을 로마 황제가 죽이려고 뜨거운 물속에나 불 속에 던져도 죽지 않아 요한을 신이라 하여 불뱀과 전갈이 득실거리는 구리광산 밧모섬에 오신 것은 계시록 1장 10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92년 10월 28일 대나팔절을 알아보는 성도는 성령의 감동을 받은 자들 뿐이다. 하나님이 만세전에 택한 택함받은 자들 뿐이다. 하나님이 만세전에 택한 택함받은 자들 외에는 대나팔절을 알아보는 자가 없다. 92년 10월 28일 나팔절을 놓친 한국교회들과 전세계 교회들이다. 한국교회는 2015년부터 7년간 풍년의 시간에 두 번째 늦은 비은혜를 받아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이 인침을 받았다고 하셨다. 이들은 환란 순교자들로서 사명을 받은 하늘의 미가엘 군대들에게 속한 군대다. 그래서 이런 사명자들에게는 미가엘 같은 영이 흐르고 엘리야 같은 영이 흐르는 특명받은 하나님의 인을 친 환란 사명자들이다. 이들이 북한과 중동과 이스라엘과 전 세계에서 시공간을 초월하며 재림 찬송으로 복음인 예수님 메시지 말씀으로 나팔을 불며 새 노래를 부어주셔서 만든 작사 작곡된 새 노래이다. 새 노래는 잘 부른다고 잘하는 것이 아니다. 새 찬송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다. 이 찬양을 인도하는 자와 반주하는 자는 성령 충만으로 보혈로 덮어준다. 하늘의 상이 클 것이다. 지금 이 시대 교회와 지성소 성도교회는 계시록 4장과 6장 전 사이에 끼어 있다. 3장은 교회시대 끝이고 4장은 휴거장이고 5장은 보좌이고 6장은 첫 번째 인을 떼는 장이다. 1945년 8월 15일 이후 70년이 찬 2015년부터가 인을 떼는 시기였지만 신부들이 보루로 있기 때문에 큰 재난을 주지 않고 있다. 신부들이 이 땅에 볼모로 있는 몸들이다. 그래서 한국의 풍전등화이지만 버티고 있는 것이다. 휴거 신부들은 트럼프 첫 임기 4년 안에 휴거가 있을 것이다. 2024년은 깨어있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최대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5월부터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휴거 디데이 시기이고 준비된 완료형 신부되어 기다려야 한다. 휴거 신부들은 계시록 4장 1절 앞인 큰 직선에 서 있다. 이리로 올라오라 부르실 것이다. 인이 떼어지는 것은 금방 재앙을 쏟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재앙전에 준비시키는 과정이다. 이제는 인공지능까지 등장하고 인간을 만들어내는 공장까지도 등장하고 있다. 중동 이스라엘 삼성전도 곧 세워진다. 신부들이 완료형으로 준비되듯이 세상도 대접재앙, 나팔재앙을 쏟기 전에 준비시키는 것이다. 트럼프의 사명도 길지는 않다. 휴거 신부들은 휴거로 곧 아버지 집으로 올라가니 중동 전쟁과 한국 전쟁은 절대 보지 않는다. 믿는 자에게는 생수가 배에서 넘쳐나리라 하였다. 최초의 성령의 생수가 터진 날이 예수님 승천하시고 열흘 후 오순절이다. 예수님께서도 오순절 열흘 전에 가셨기 때문이다. 성령의 절기는 두 개이다. 봄절기인 오순절과 가을절기인 수장절이다. 오순절과 수장절은 성령의 절기다. 오순절에 성령님이 오시고 수장절에는 성령님이 가신다. 신랑의 절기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이다. 신부의 절기는 나팔절, 속죄절, 수장절, 유월절에 예수님이 죽으셨듯이 나팔절에 신부들이 죽었다. 초실절에 부활하시듯 속죄절에 신실한 신부교회가 살아났다. 대나팔절은 92년에서 93년, 속죄절은 2001년에서 2002년 7월 10일이니 10년째 되는 해이다. 수장절은 2012년부터 7년간 수장절 기간이므로 2019년이 수장절 만기로 7월 15일에서 7월 20일까지 수장절 하루가 1년이므로 2019년이 수장절 7년이 찼다. 이 말씀은 지혜로운 자에게만 나타내신다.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27절, 2012년에서 2019년 수장절 휴거라고 기대할 수 있는 말씀이다. 휴거가 일어나기 전에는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보루로 신부들이 지금은 이 땅에 있지만 그날 아버지의 시간이 되어 올라가면 판세는 전혀 다른 세상으로 변하여 달라진다. 평온한 시국이 돌변하여 큰 태풍이 되고 쓰나미가 된다. 유월절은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성취되었다. 오순절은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성취되었다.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모두 한국 대명절 8월 15일과 정확하게 일치한 절기다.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고 무슨 뜻이 있는지도 모르는 자들이 많으니 핍박과 조롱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이제는 하늘 성도들이 휴거되면 휴거자들도 확실히 알게 된다. 속 시원하게 밝혀진다.
예수님께서도 떡과 물고기를 구워서 제자들과 함께 잡수신 것은 계시록 3장 20절을 미리 리허설 하신 것이다. 아멘.